검수완박이 아니라 예, 사수완박이나 강수완박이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것이다. 네, 안녕하십니까. 마산아재TV, 예, 마산아재입니다. 자, 지금 이 검찰개혁 입법인 검찰청법 개정안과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두고 대한민국의 일부 썩을 놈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검수완박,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려고 한다. 자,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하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엄청난 손해와 피해가 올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썩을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 이해당사자인 검찰이나 이 검사들이나 또 정치권 속에, 자, 이들과 같이 손잡고 한 배를 타고 있는 이 썩을 정치권 무리배들이, 자, 이런 검수완박이니 이게 국민에게 피해가 된다, 손해가 된다, 이런 헛소리를 하는 것은, 예, 어찌 보면 당연하지요. 예, 당연합니다. 저들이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은. 자, 그런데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정말 멀쩡한 국민이 이런, 예, 시정잡배들의 이런, 예, 기망에 속임수에 속아서야 되겠습니까? 자, 검수완박이라고요. 자, 정말, 예? 좀 더 진실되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검수완박이 아니라, 예, 사수완박이나 강수완박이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것이다. 자, 무슨 이야기냐? 사수완박. 사기꾼들로부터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시키는 것이다. 자, 강수완박. 강도들로부터, 이 날강도들로부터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시키는 것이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 검찰은요, 겉으로는 정말 정의롭고 선량한 법 집행자이자 법수호자인 양 국민들을 기망하고 속이면서 속으로는 아주 시커먼 속으로 본인들의 기득권과 사익만을 예, 채워왔던 게 바로 대한민국의 검찰의 민낯이지요. 본인들의 기득권을 지키고 본인들의 기득권만을 보호하려고 해왔던 것이 바로 검찰입니다. 국민들을 기망하고 속여서 본인들의 사익을 챙기는 것을 예, 사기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대한민국 검찰만이 쥐고 있는 이 수사권이나 기소권을, 자, 우리는 다른 말로 칼이라고 합니다. 칼. 검찰이 칼을 휘두른다. 자, 그래서 한동훈이를 두고 조선제일검이라고 하더군요. 조선제일검. 조선에서 칼을 제일 잘 쓰는 놈, 바로 한동훈이다. 자, 이러한, 예, 수사권, 기소권, 뭐 여러 가지 이런 검찰만이 가지고 있는 이 사정권을 가지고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예, 국민들을 예, 겁박하고 협박하면서 국민 혈세는 꼬박꼬박 챙겨왔던 것들이 바로 대한민국 검찰입니다. 혈세를 또 불법적으로 예, 유용을 해왔던 것들 역시도 검찰이지요. 자, 이 사정권 아닌 검찰권을 가지고 국민을 겁박하고 협박했으니, 그리고 본인들의 사익을 챙겨왔으니 이것 역시도 예, 강도지요. 그래서 지금까지 정말 대한민국의 이 검찰이라는 집단이 사기꾼과 같은, 날강도와 같은 이런 짓거리를 수사권과 기소권이라는 막강한 사정권을 가지고 예, 헛짓거리를 해오고 사기를 치고 강도를 해오던 이러한 예, 권한을 일부 예, 정상으로 돌려놓겠다라는 것입니다. 사기꾼이 수사권을 가지고 기소권을 가지고, 강도가 수사권을 가지고 기소권을 가지고, 이게 정상입니까? 비정상이지요. 이러한 비정상을 정상으로 예, 일부라도 돌려놓자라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검찰개혁법인 검찰청법 개정안과 형사소송법 개정안입니다. 자, 이번 사월 삼십일 날 통과가 된 이 개정안이 우리 국민이 요구를 하는 백 퍼센트의 개정안은 예, 아니지만, 자, 이제사 이러한 사기꾼들과 강도들에게 주어졌던 수사권, 기소권, 막강한 이러한 예, 사정권을 일부 예, 박탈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리는 것이지요.